초보 조사님들 꼭 알고 낚시하세요. 갑오징어 낚시에서 지금까지 믿고 있던 낚시 상식 완전히 틀렸습니다. 라인이 뻗은 방향으로 가지줄도 똑같이 정렬된다고요? 그건 완전히 반쪽짜리 지식입니다. 조류가 어느 정도 흐르면 배는 밀려가고 봉돌은 끌려오는 상황에서 스테이하게 되면 에기는 조류를 정면으로 바라봅니다. 즉, 라인과 반대로 정렬되는 겁니다. 이때의 갑오징어 초보 조사님들은 이 미세한 신호 절대 못 잡습니다. 그 결과는요, 얻어 걸리는 쭈꾸미뿐. 멘탈 붕괴. 정조와 조류가 약할 때 바람이 불거나 선장님이 배를 밀어준다면 라인과 가지줄이 정방향으로 정렬되어 입질 파악이 쉬워집니다. 하지만 조류가 강해져서 역방향으로 정렬되었을 땐 가지줄 길이만큼 들어보지 않으면 놓쳐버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선장이 아무리 배를 정방향으로 맞춰줘도 조류에 의해 계속해서 역방향 정렬이 연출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많은 초보 조사님들이 입질이 없지, 쭈꾸미만 잡히네. 다음 출조에는 꼭 가지줄의 방향을 염두에 보자고요.